십팔 장의 말씀을 드라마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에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 내가 거기에서 내 말을 네게 들려주리라.
하시기로 내가 토기장이의 집에서 내려가서 본즉 그가 녹로로 일을 하는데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터지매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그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뽑거나 부수거나 멸하려 할 때에 만일 내가 말한 그 민족이 그의 악에서 돌이키면 내가 그에게 내리기로 생각하였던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겠고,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건설하거나 심으려 할 때에 만일 그들이 나 보기에 악한 것을 행하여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그에게 유익하게 하리라고 한 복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리라. 그러므로 이제 너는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며 계책을 세워 너희를 치려 하노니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며 너희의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하셨다 하라. 그러나 그들이 말하기를 이는 헛되니 우리는 우리의 계획대로 행하며 우리는 각기 악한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리라 하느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누가 이러한 일을 들었는지 여러 나라 가운데 물어보라. 처녀 이스라엘이 심히 가증한 일을 행하였도다. 레바논의 눈이 어찌 들의 바위를 떠나겠으며 먼 곳에서 흘러내리는 찬물이 어찌 마르겠느냐. 무릇 내 백성은 나를 잊고 허무한 것에게 분향하거니와 이러한 것들은 그들로 그들의 길 곧 그 옛길에서 넘어지게 하며 곁길 곧 닦지 아니한 길로 행하게 하여 그들의 땅으로 두려움과 영원한 웃음거리가 되게 하리니 그리로 지나는 자마다 놀라서 그의 머리를 흔들리라. 내가 그들을 그들의 원수 앞에서 흩어버리기를 동풍으로 함같이 할 것이며 그들의 재난의 날에는 내가 그들에게 등을 보이고 얼굴을 보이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말하기를
오라, 우리가 꾀를 내어 예레미야를 치자. 제사장에게서 율법이, 지혜로운 자에게서 책략이, 선지자에게서 말씀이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니. 오라, 우리가 혀로 그를 치고 그의 어떤 말에도 주의하지 말자.
여호와여, 나를 돌아보사 나와 더불어 다투는 그들의 목소리를 들어보옵소서. 어찌 악으로 선을 갚으리이까마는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구덩이를 팠나이다. 내가 주의 분노를 그들에게서 돌이키려 하고 주의 앞에 서서 그들을 위하여 유익한 말을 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그러하온즉 그들의 자녀를 기근에 내어주시며 그들을 칼의 세력에 넘기시며 그들의 아내들은 자녀를 잃고 과부가 되며 그 장정은 죽음을 당하며 그 청년은 전장에서 칼을 맞게 하시며 주께서 군대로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게 하사 그들의 집에서 부르짖음이 들리게 하옵소서. 이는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구덩이를 팠고 내 발을 빠뜨리려고 올무를 놓았음이니이다. 여호와여, 그들이 나를 죽이려 하는 계략을 주께서 다 아시오니 그 악을 사하지 마옵시며 그들의 죄를 주의 목전에서 지우지 마시고 그들을 주 앞에 넘어지게 하시되 주께서 노하시는 때에 이같이 그들에게 행하옵소서 하니라.
네, 아멘. 어, 좋으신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오늘은 뜻을 돌이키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십팔 세기에 영국에서 어, 유행했던 사상 중에 이신론이라는 사상이 있습니다. 영어로 deism이라고 하는데 어, 이치로서의 하나님이라는 어, 뜻을 어, 가지고 있는데 어, 이신론자들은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고 믿습니다. 어, 그런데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창조 세계가 어떤 어, 자연 법칙에 따라서 운행되도록 그렇게 하셨다고 그들은 믿습니다. 해가 저절로 지고 다시 해가 저절로 뜨듯이 자연의 법칙에 의해서 세상이 알아서 돌아간다는 것입니다. 이신론자 가운데 대표적인 사람이 아이작 뉴턴 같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저기 어딘가에만 있어서 이 세상을 만들어 놓고는 관심이 없다고 그들은 믿었습니다. 세상에서 벌어진 일이 하나님께 영향을 미칠 수 없다고 그들은 생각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은 그런 분이 전혀 아니시죠. 전능하신 분이시지만 당신의 자유를 제한하시고 인간의 세계 속에 개입하시는 분이십니다.
출애굽기를 보면 히브리인들이 강제 노역에 힘들어서 신음 소리를 낼 때 그 소리를 들으시고 인간의 역사에 개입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스스로의 자유를 제한하시고 개입하셔서 인간과 언약을 맺으시고 우리와 더불어 함께 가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분명한 것은 오늘 나의 삶이 하나님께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때문에 때때로 애를 끓기도 하시고 때때로 기뻐하기도 하시고 또 때로는 슬퍼하기도 하십니다. 그렇기에 뜻을 정하면 돌이키지 않는 무정한 하나님이 아니라 뜻을 돌이키시는 하나님입니다. 요나서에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나서 삼 장 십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라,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심판을 내리려고 하시다가도 뜻을 돌이켜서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의 첫 대목이 바로 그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토기장이의 집으로 보내셨습니다. 이 토기장의 집에 예레미야가 갔는데 마침 토기장이가 물레를 돌리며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일하는 모습을 보니까 이 토기장이가 진흙으로 그릇을 빚다가 잘 되지 않으면 그것을 다 엎어서 또 다른 새롭게 그릇을 빚는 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육 절 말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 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손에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어느 민족이나 나라를 뽑거나 부수거나 멸하려 할 때 그들이 악에서 돌이키면 하나님도 재앙을 내리겠다는 뜻을 돌이키시고, 또 어느 민족이나 나라를 건설할 때 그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그들에게 내리기로 한 복을 거두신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 본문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이 단순히 사람의 순종과 불순종에 의해서 쉽게 바뀌는 것처럼 이야기하는 것 아닌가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신다는 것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관계가 인격적인 관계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말씀은 그만큼 죄를 돌이켜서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역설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마치 자신의 수중에 있는 것처럼 이용하거나 사람의 마음대로 적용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하나님의 복이 영원히 나의 소유인 것처럼 말하고 이를 믿음으로 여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전에 어떤 약속을 받았든지 지금 불순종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이 정하신 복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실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삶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일상이 너무도 중요합니다. 우리 때문에 애를 끓기도 하시고 또 기뻐하기도 하시는 하나님, 뜻을 돌이키시는 하나님은 결국 우리를 가없는 사랑으로 보듬어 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뜻을 돌이키시는 하나님에 대한 말씀은, 말씀을 받은 이스라엘의 반응은 무엇이었습니까? 우리 십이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그들이 말하기를 이는 헛되니 우리는 우리의 계획대로 행하며 우리는 각기 악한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리라 하느니라. 네, 인간이 참 어리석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따르고 그 말씀대로 사는 것이 헛되다며 말하고 자신의 계획대로 행하겠다는 고집을 꺾지 않습니다. 그들은 안일해졌고 하나님의 말씀에 무뎌졌습니다. 시간의 주인이 자신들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새해를 맞이하면서 여러 계획들을 세웠습니다. 올해에는 꼭 이런 것을 해야지, 올해에는 꼭 이것을 해야지 다짐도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늘 기억해야 할 것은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시간은 온전히 하나님의 것임을 기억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헛되다고 하고 또 고집부리는 이들을 향한 심판의 말씀이 선포됩니다. 십오 절 말씀 보면 무릇 내 백성은 나를 잊고 허무한 것에게 분향하거니와 이러한 것들은 그들로 그들의 길 곧 그 옛길에서 넘어지게 하며 곁길 곧 닦지 아니한 길로 행하게 하여라고 심판의 말씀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옛길과 곁길이 대조되고 있습니다. 옛길은 하나님이 시내산 언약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셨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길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다른 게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노릇하며 사람답게 살지 못했으니 출애굽 공동체 너희들은 누군가를 억누르고 억압하지 말아라. 모든 이들이 사람답게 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사회의 약자들까지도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 이런 사회적 약자들이 레위기에서 끊임없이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 사회적 약자들까지도 인간다운 삶을 살 수 있게 해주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옛길을 버리고 곁길로 나아갔습니다. 곁길은 자기의 욕망을 따르는 길입니다. 자기의 욕망을 쟁취하기 위해서 힘 있는 자들이 힘없는 자들을 함부로 대하고 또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것이었습니다. 곁길로 나아간 결과가 무엇입니까? 결국 그들이 사는 땅이 황폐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이 저주의 땅이 되고 사람들이 비웃는 그런 땅이 될 것입니다. 십팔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예레미야의 고백입니다. 어, 오늘 본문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십팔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십팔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오라, 우리가 혀로 그를 치고 그의 어떤 말에도 주의하지 말자 하나이다. 이스라엘이 곧 망하게 될 것이라는 예레미야의 말이 거슬렸던 사람들이 모여서 계략과 책략을 짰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합니까? 예레미야가 없어도 우리에게 말씀을 가르칠 제사장이 있고 지혜로운 책략가가 있고 선지자가 있다고 말합니다. 예수님도 예레미야와 상황이 비슷하셨죠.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자신들의 영역이 빼앗길 것을 두려워하며 예수님을 죽일 모의를 합니다.
예언자를 괴롭히는 최고의 방법은 그를 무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고 혀로 치며 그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는 것입니다. 이들은 예레미야의 말이 성취되지 않은 미래의 일이라며 마음껏 조롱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언제나 그렇듯 예레미야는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십구 절에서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나를 돌아보사 나와 더불어 다투는 그들의 목소리를 들어보옵소서. 예레미야에겐 그를 따르는 어떤 이들도 없었습니다. 오직 하나님 뿐이었습니다. 그를 대적하여 고발하고 비웃는 수많은 소리에도 다만 그는 하나님께 아뢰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레미야는 아주 분노에 찬 감정으로 일명 저주의 기도를 이어갑니다. 그러하온즉 그들의 자녀를 기근에 내어주시며 그들을 칼의 세력에 넘기시며 그들의 아내들을, 아내들은 자녀를 잃고 과부가 되며 그 장정은 죽음을 당하며 그 청년은 전장에서 칼을 맞게 하시며 주께서 군대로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게 하사 그들의 집에서 부르짖음이 들리게 하옵소서라고 이야기 기도합니다. 예레미야는 터져나오는 이 분노의 감정을 주체할 수 없었습니다. 그 모든 감정을 주체하지 않고 다 하나님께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런 저주의 기도는 사실 예레미야서에만 있지 않고 시편에서도 우리가 종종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누군가를 향해서 저주를 하고 자신의 감정을 가감없이 다 쏟아내는 것을 보면 이렇게 해도 되나라는 마음이 정직하고 바르게 신앙생활하는 우리에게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가 좋은 것만 가지고 나아갈 수는 없습니다. 내 안에 거친 것과 폭력적인 것도 하나님 앞에 가져가야 합니다. 나의 분노와 미움을 다른 이에게 표현하기 전에 그것을 하나님께 가지고 나아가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정화시키시고 치료하시기 시작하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를 근사하게 보이기 위해서 누군가 나를 괴롭게 하고 힘들게 했지만 주님, 저는 그래도 저희를 사랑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 바리새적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기도를 들으시고 기특하다고 칭찬하시는 게 아니라 네 마음을 내가 아는데 왜 속마음을 내놓지 않느냐며 아마도 속상해 하실 것입니다.
좋은 마음만 가져와서 하나님을 감동시키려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 안에 있는 솔직한 마음, 저 사람을 용납할 수 없고 저 사람이 꺾어지는 것을 보고 싶은 그 마음까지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정돈시키시고 정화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레미야는 하나님 앞에 부정적 감정을 다 쏟아냈기에 하나님의 뜻을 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동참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만일 예레미야가 자신의 감정을 감추고 있었다면 그는 아마도 극복하지 못했을 수도 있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분노의 감정, 미움의 감정, 이런 모든 감정들을 사람에게 털어놓은 게 아니라 하나님께 털어놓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확신한 이들은 이런 마음들까지도 내어놓을 줄 알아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총을 철저히 신뢰하며 부정적 감정마저도 다 쏟아놓는 정직한 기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상한 마음을 치유하시고 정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뜻을 돌이키시는 하나님은 가없는 사랑과 은총으로 우리를 꼭 붙들고 계십니다. 그 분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이 크신 하나님의 은총에 붙들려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하나님의 은총의 손으로 날마다 우리를 붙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뜻을 돌이키시는 분이라는 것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의 삶, 삶을 바라보며 애를 끓기도 하시고 또 기뻐하기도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나의 일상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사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때로는 우리 마음의 부정적 감정과 분노가 차로, 차오를 때가 있습니다. 이런 마음들을 다른 이들에게 표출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어놓을 수 있는 성숙한 신앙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총을 확신하며 주님께 정직한 기도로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이 예배 가운데 구별하여 귀한 예물 드립니다. 감사의 제목을 담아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또 간절한 예물을 드리오니 예물 드린 손길 축복하여 주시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복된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의 제목도 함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간섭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긍휼을 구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며 나온 우리 성도님들, 또 온라인으로 기도하는 모든 심령들을 하나님 긍휼로 보살펴 주시고, 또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주님께서 육신의 아픔과 또 마음의 상처, 그리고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는 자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